충청북도로 귀농시 지리적 특징 및 지역별 추천 농작물. 1. 지리적 특징. 충청북도는 대한민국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 교통이 편리하며 수도권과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또한 태백산맥, 소백산맥, 차령산맥으로 둘러싸인 분지 지형을 형성하고 있어 대륙성 기후의 특징을 나타내며, 이는 곡물과 야채, 채소, 과일 등 부가가치가 높은 농작물 생산에 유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충청북도는 농업이 발달한 지역으로 다양한 작물이 재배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작물로는 쌀, 보리, 콩, 옥수수, 고추, 마늘, 생강 등이 있으며, 최근에는 스마트팜 기술을 도입하여 고품질의 농산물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2. 지역별 추천 농작물. 청주시 애호박, 수박, 쌀, 딸기. 제천시 양채, 오미자약초, 사과, 잡곡. 충주시 토마토, 복숭아, 사과, 삼채. 단양군 아로니아, 마늘, 오미자, 사과. 음성군 수박, 고추, 복숭아, 인삼. 진천군 오이, 수박, 진천쌀, 딸기. 보은군 한우, 고구마, 사과, 대추. 영동군 블루베리, 포도. 증평군 서해삼, 홍삼포크, 장들쌀, 딸기.